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 한국에서는 설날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이번 주말부터 다들 긴 연휴에 들어가게 될 것 같은데요. 비록 여기 미국에서는 설날 분위기가 하나도 나지 않지만 그래도 한국에 있는 식구들, 친지들과 이럴 때 한 번이라도 더 서로 연락하고 인사를 주고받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그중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저도 미국 생활이 이제 거의 이십 년 정도 되다 보니 한국에서 설날을 지냈던 기억이 점점 희미해져 갑니다. 그래도 설날이나 추석 등 명절 때마다 식구들과 친척들이 다 같이 한자리에 모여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그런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이 해마다 명절이 되면 자기들의 고향을 찾아가 식구들이 함께 모이는 것과 비슷하게 유대인들도 해마다 큰 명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또 예루살렘 성전에 다 같이 함께 모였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서서 크게 외치며 말씀하셨다고 하는 이 명절은 요한복음 칠 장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초막절이었는데요. 초막절은 유월절, 맥추절과 더불어 유대인의 삼 대 명절 중 하나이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장막에 거주했던 사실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중요한 명절이었습니다. 그 초막절 명절은 이스라엘의 종교력을 따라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계속되었고 마지막 팔 일째에는 큰 성회로 지켰습니다. 그 칠 일 동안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몇 가지 의식들이 행해졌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매일 아침 성전의 제사장들이 실로암 못으로 가서 물을 길어다가 금 주전자로 옮겨 성전에 있는 제단 옆 은그릇에 붓는 의식이었습니다. 그때 이사야 십이 장 삼 절 말씀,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라는 말씀으로 찬양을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물 의식을 특별히 초막절에 행했던 이유는 아마도 출애굽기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마사 또는 므리바 사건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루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 진도를 따라서 우리가 어제 읽었던 본문 말씀이었죠. 출애굽기 십칠 장에는 출애굽 직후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하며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석을 치라고 명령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반석 위에 서 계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반석을 모세가 지팡이로 치자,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을 치자 거기서 물이 나왔고 백성들은 그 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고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반석 위에 서 계시던 하나님께서 심판의 지팡이에 맞으심으로써, 좀 더 구체적으로는 신령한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원래 우리가 받았어야 했던 그 모든 심판과 저주와 진노와 형벌을 대신 받으심으로써 그 반석이 쫙 갈라졌고 거기서 백성들을 살리는 구원의 물이 흘러나왔던 것입니다. 그와 같은 배경에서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을 예루살렘 성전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신 것이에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제사장들이 실로암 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붓는 것은 그저 하나의 상징일 뿐, 진정한 구원의 우물이 되시는 분, 생수의 강의 근원이 되시는 분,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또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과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그 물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그 물을 언제 주실 것인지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그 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물을 우리가 언제 마실 수 있게 되는 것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삼십구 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영적으로 갈급하고 목마른 자들에게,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주겠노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샘물, 생수의 강은 곧 성령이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물론 영원전부터 존재하신 하나님이시요, 구약시대에도 당연히 활동하셨던 분이지만, 그러나 본격적으로 충만하게 성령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때는 바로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이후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때는 언제나 십자가를 가리키는데요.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사건이 가장 비참하고 가장 치욕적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예수님이 높이 등극하신 사건이요, 부활 승천으로 이어지는 가장 영광스러운 사건이며, 또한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을 때 한 군인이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르자 곧 피와 물이 나왔다고 말씀하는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은 단순히 생물학적이고 의학적인 기록이 아니라 상당히 신학적인 말씀입니다. 마치 모세가 내려친 지팡이로 인해 반석이 깨지며 거기서 물이 흘러나왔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영광을 받으심으로 인해 자신의 몸을 깨뜨리심으로 인해 우리를 살리는 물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그 배에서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이, 즉 성령님이 예수님에게서부터 흘러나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셨을 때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물론 실제로 성령님이 주어진 시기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은 말씀을 제자들에게 미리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이후에, 즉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이 영혼의 갈급함을 가지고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목마름을 가지고 두 손 들고 예수님께 이미 나온 자들이라면, 참된 믿음으로 예수님을 분명히 믿은 자들이라면 우리 안에는 지금 성령님께서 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영원토록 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배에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으로, 생수의 강물들로 풍성하게 흘러넘치고 있는 자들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는 에스겔 선지자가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의 환상을 보는데요. 처음에는 발목에, 그 다음에는 무릎에, 그 다음에는 허리에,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물이 가득 차고 넘쳐서 결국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정도로 큰 강이 되는 그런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죽음의 바다였던 사해 바다도 다시 되살아나고 강의 모든 생물들이 심히 번성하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과실나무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히는 그런 놀라운 환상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이 풍성한 성령의 강에 잠겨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 생수의 강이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에게서부터 흘러나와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 배에서 흘러넘치면 우리의 죽은 심령이 살아나고 메말랐던 영혼이 다시 활기를 띠며 또 앙상했던 가지에 아름다운 생명나무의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위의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 또 우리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면 당연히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성령 안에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찬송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시고 생수의 강이 되시는 성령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시면서 주님 주시는 이 구원의 기쁨, 영생의 기쁨을 풍성히 누리며 맛보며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그 귀한 몸을 찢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셨기에, 영광을 받으셨기에 오늘 저희들 안에 성령님께서 영원토록 풍성하게 거하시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저희들 성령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저 세상에서 잠시 잠깐 누릴 수 있는 부와 명예와 건강과 성공에만 관심을 기울이며 그것들이 전부인 줄 알고 그것들만을 추구하며 살아가지만, 그러나 저희들에게는 그, 그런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복을, 하늘의 신령한 복을, 성령 안에서의 복을 풍성히 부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와 같은 복된 성도들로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 믿는 참된 믿음 가지고 오직 주님만이 주실 수 있고 성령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이 구원의 기쁨, 영생의 기쁨 풍성히 누리며 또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러한 참된 해갈을 맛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두려워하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어, 슬퍼하는 자에게는 기쁨을, 어, 근심하는 자에게는 찬송을, 또 불평불만하며 원망하는 자에게는 감사하는 마음을 더해 주셔서 매일매일 성령의 열매를 더욱더 아름답게 맺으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시는 이 기쁨, 성령의 기쁨 풍성히 누리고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